염주 백팔 알에 담긴 깊은 뜻. 염주는 마음속 구슬을 상징하고 염불의 횟수를 헤아리기 위해 지닙니다. 염주의 유래는 부처님 시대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당시 귀족들이 목걸이로 사용하던 구슬에 대한 집착을 버리지 못하자 부처님께서 수행 도구로 사용하라 일러주셨죠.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백팔염주는 인간이 겪는 백팔 가지 번뇌를 상징합니다. 눈, 귀, 코, 혀, 몸, 마음의 여섯 가지 감각기관이 대상과 접촉하며 과거, 현재, 미래에 걸쳐 일어나는 모든 번뇌의 수를 뜻하죠. 염주의 알 개수는 천팔십 주, 백팔 주, 오십사 주 등 다양합니다. 재료도 자개, 수정 등 여러 가지가 있지만 보리수 열매로 만든 것을 최상품으로 여깁니다. 염주는 단순한 장식품이 아니라 번뇌를 끊고 마음에 집중하기 위한 소중한 수행 도구입니다.